2017년에도 성실신고 지원을 위한 신고 도움 서비스가 확대됩니다. 또 납세자가 세금 걱정 없이 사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중소납세자의 비정기 조사를 축소하고 영세 납세자의 사후 검증을 제외하기로 했는데요. 이 밖에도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2017년 국세행정 운영 방안 지금 시작합니다.
국세청은 2017년 중점 추진 과제로 지속적인 세정 서비스의 혁신과 함께 영세 중소납세자를 비롯해 서민생활 안정을 꼽았는데요. 특히 납세자 권익을 철저히 보호하는 것은 물론 고의적 탈세와 체납에 적극 대응해 국민이 신뢰하는 공정한 세정을 만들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국세청은 지난 18일 전국 세무관서장 회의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의 2017년 국세행정 운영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금년도 국세행정 운영 방안은 지난해 성과 분석을 바탕으로 지난 12월 개최한 국세행정개혁위원회 회의를 통해 민간 전문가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마련하였습니다.
먼저 국세청은 성실신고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세입 예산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방침입니다.
먼저 납세자가 실수 없이 신고하도록 사전 도움 자료 제공을 확대하겠습니다.
또한 모두채움 신고서 제공 대상자에게 ARS 신고 방식을 최초로 도입해 수정할 사항이 없는 경우 납세자가 ARS로 확인만 하면 전화 한 통으로 간편하게 신고가 종료되도록 개선하고 모바일 납부, 납부세액이 있는 모두채움 대상자에게 모두채움 신고서와 함께 납부서의 각종 기재 항목을 사전에 채워주는 미리채움 납부서 제공 등을 통해 납부 편의성을 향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국세청은 모바일 납부 시 결제 수단으로 카카오페이 등 간편결제 시스템 사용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은 물론 현재 민원증명 신청만 가능한 모바일 민원실을 민원증명 열람을 비롯해 팩스 전송 서비스 등을 추가로 제공하는 등 민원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확충할 계획인데요. 이 밖에도 납세협력 비용을 체계적으로 줄일 수 있도록 감축 방안도 지속적으로 발굴 추진하고 있습니다.
둘째, 어려움을 겪는 영세 중소납세자에게는 최대한 세정 지원을 실시하겠습니다. 조사는 17,000건 미만으로 운영하면서 컨설팅 위주의 간편 조사를 확대하고 사전통지 생략, 장부 일시 보관 등의 조사는 신중히 운영하겠습니다.
특히 근로자녀장려금의 간편 신청 서비스를 홈택스뿐 아니라 ARS로도 가능하도록 확대하고 세정지원 추진단을 중심으로 재해 구조조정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납세자에게 신속하고 체계적인 세정 지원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셋째, 준법 세정을 뿌리내려 세정 집행 과정에서 납세자 권익을 철저히 보호하겠습니다. 조사 절차 준수에 대한 모니터링을 확대하고 조사기간 연장, 범위 확대 심의 과정에서 납세자 의견 제출 기회를 확대하겠습니다.
현재는 권리침해 예상 시 납세자가 직접 납세자 보호 담당관에게 권리보호 요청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앞으로는 납세자가 중복조사 등을 주장할 경우 조사팀이 즉시 납세자 보호 담당관에게 통보해 권리보호 요청 절차가 진행되도록 개선되는 것은 물론 세무조사 범위 확대 제한, 장부, 서류 임의 보관 금지 등 납세자 권리 현장을 합리적으로 보완 개정해 납세자의 권익 보호를 한층 강화할 방침입니다.
넷째, 고의적 탈세 체납을 엄단하여 공평과세를 확립하겠습니다. 조기 경보 시스템 등을 통해 변칙 위장 거래를 철저히 차단하고 핀테크 자료를 수집하여 세원 관리에 활용하겠습니다.
아울러 국가 간 정보 교환 확대에 대응해 역외 교환 정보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뱁스 프로젝트 관련 신규 제도를 차질 없이 준비 집행할 예정인데요. 이 밖에도 성실도 분석 시스템 고도화, 사후 검증 결과 불성실 사업자 정기조사 선정 반영 등 체계적인 체납관리 강화로 악의적 체납자를 끝까지 추적 징수할 방침입니다. 국세청은 조세 정의를 실현하고 국가 재정을 튼튼하게 뒷받침하는 국민경제의 초석인데요. 이번 국세행정 운영 방안을 근간으로 앞으로도 국민과 함께하는 세정을 펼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